안녕하십니까. 진로진학의 나침반의 신동우입니다. 아, 이제 날씨가 조금 <laughs> 워낙 추웠다가 날씨가 아, 조금 아, 따뜻한? <laughs> 따뜻하다가 아니라 어찌됐건 뭐 한참 덜 추우니까 좀 다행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그 진로 선택 과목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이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과 미반영 대학의 차이가 있죠. 뭐, 예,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미반영이라고 하는 것은 진로 선택 과목을 어, 일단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 되겠구나. 어, 진로 선택 과목을 언제 듣느냐는 거죠. 진로 선택 과목은 어, 거의, 거의 대다수의 고등학교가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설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진로 선택 과목을 아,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이제 뭐 두 과목 듣고 세 과목 듣고 네 과목 듣고 이런 식으로 듣다 보니까 뭐 네 과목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찌됐건 예, 두세 과목씩 이렇게 듣다 보니까 결국은 어, 내신이 일 학년 때와 이 학년 일 학기 때에 내신이 거의 결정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진로 선택 과목을 아, 미반영하겠다는 대학이 있다면 그 대학에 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일 학년 때의 성적과 이 학년 때의 성적이 가장 중요하다. 삼 학년 때는 별로 <laughs> 중요하지 않다. 뭐 이렇게 되는 셈이죠. 왜냐하면 삼 학년 때 주로 이제 그 진로 선택 과목을 어, 듣지 에, 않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래 학제상 그렇게 편성이 되어 있는데, 아, 문제는, 음, 아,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 문제는 에, 고등학교에서는 아, 수능을 잘 봐야 되기 때문에 에, 아무래도 이제 수능 배치를 아, 나중에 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뭐 동아시아사를 먼저 공, 공부하고 세계사를 배워야 하는데 예를 들면 세계사를 <laughs> 먼저 배우고 동아시아사를 나중에 배운다든지 이렇게 이제 아, 책도 왜, 에, 규모가 있는 거 아니에요? 처음엔 요거 배우고 기초를 배우고 나, 나중에 응용을 배워야 되는데 응용 과목부터 먼저, 먼저 배우게 되고 아, 기초 과목을, 아, 그러니까 수능에 집중되는 과목을 나중에 배우는 형태로 아, 교육과정을 편성하는 학교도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문제가 있긴 합니다. 어찌됐건 진로 선택 과목을 미반영하는 대학부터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지 않는다는 말은, 말은 미반영 대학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내신을 반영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진로 선택 과목에서. 그러니까 내신을, 어, 평점을 낼 때도 그 과목은 아, 이렇게 평가하지 않는다는 의미인 거죠. 이제 그런 대학들이 가톨릭, 광운대, 국민, 단국대, 덕성여대, 동덕여대, 삼육대, 서울시립대, 서울여대, 성공회대, 성신여대, 아주대, 한국외대, 한국항공대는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니까 진로 선택 과목이 점수가 낮았다 그래서 나의 내신이 떨어지는 건 아니죠. 적어도 이 대학에 가, 가는 것은. 하지만 이것은 이제 학생부 교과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에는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그런 과목까지 챙겨야 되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면, 학생부 교과라고 하면 어, 비록 그 진로 선택 과목에 있는 기하라든지 아니면 화학 이, 뭐 물리 이, 어, 물화생지 이 과목들은 어, 기본적으로 어, 어, 뭐라고 하죠? 진로 어, 선택 과목에 들어가다 보니까 반영하지 않는 대학들은 지금 좀 전에 얘기했던 그런 대학들이라는 거죠. 다만 학생부 종합전형은 얘기가 다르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그 과목까지 챙겨야 한다라는 게 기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로 선택의 반영 대학은 어디 있냐 그러면, 물론 이것은 이제 어, 인서, 아, 수도권, 인서울권을 얘기하는 거죠. 가천대, 건국대, 경기대, 경희대, 고려대, 동국대, 명지대, 상명대, 서강대, 서울과기대, 성균관대, 숙명여대, 숭실대, 연세대, 이화여대, 인하대, 중앙대, 한성대, 한양대, 에, 홍익대, 이렇게 이런 대학들은 뭐 당연히 이제 중앙대도 안성이나 한양대의 그, 그 에리카의 경우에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 진로 선택을 반영하는 대학입니다. 근데 반영을 해도 얼마만큼 반영하느냐도 매우 중요한 요소이죠. 아, 그런데 이제 그 진로 선택 과목을 많이 들으면 아이가 우수해 보이는 건 사실이죠. 왜냐하면 그리고 거기에서 우수한 성적을 올렸다라고 하면 어, 성취평가라고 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높게 평가받을 가능성이 이, 높죠. 이유는 어, 적어도 이제 그런 과목을 듣고 온 학생과 안 들은 학생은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배운 학생과 안 배운 학생은 차이가 있는 거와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제 반영하는 방법이 대학마다 다 다릅니, 다릅니다만 보통은 한 두 가지 형태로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한양대는 최대 세 과목을 반영하고 연세대는 최대 두 과목만 반영한다. 그러니까 진로 선택 과목을 많이 들어도, 이건 물론 당연히 학생부 교과에서의 얘기예요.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은 전체를 종합적으로 보겠다는 것이고, 학생부 교과는 내신을 두고 평가하겠다고 하는 거니까, 아, 아, 한양대는 최대 세 과목, 어, 연세대는 최대 두 과목만 반영한다. 그 다음에 성취평가제의 경우에 당연히 에이비씨라고 하는, 아, 등급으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그것을 등급이라기보다는 에이비씨라고 하는, 아, 절대평가 기준에 의해서 나눠지게 되는데, 이럴 때 이제 주의를 좀 기울여야 하는 거죠. 뭐냐면, 어, 일, 이, 삼 등, 그러니까 그 이제 A, 같은 A라고 해도 이런 거잖아요. 예를 들어 뭐 우리 고등학교는 A까지를 팔십 점으로 설정해 놓고, 어, B는 뭐 육십오 점으로 설정해 놓고, 이 뭐 이 학교마다 틀릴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여전히 학생의 이제 점수가 나오게 되죠. 학교의 평균도 나오게 되고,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학생의 실질적인 능력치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 아, 평가를 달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비록 A를 받았지만, 어, A를 받았지만 백 점을 받은 A와 아, 팔십 점을 받은 A는 다르죠. 그러니까 그것을 다르게 평가하겠다는 대학이 있고, 그렇지 않고, 그러니까 그것을 다시 내신 등급으로 도-, 돌려서 <laughs> 평가하겠다는 대학이 있는가 반면에, 그렇지 않고 그냥 에이비씨라고 하는 점수를, 아, 각각의 점수로 부여를 해서, 예를 들어 A를 받은 학생은 뭐 구 점, 뭐 또 B는 뭐 칠 점 이런 식으로 부여를 해서 내신을 상정하겠다, 아, 산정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반영과 미반영 대학의 차이를, 아, 차이를 음, 학생부 교과에서는 당연히 그렇게 평가를 하게 되는 것이고, 당연히 논술 역시 그렇게 평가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신 산출은 기본적으로 그렇다라는 거죠. 다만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은 내신 산출을 별도로 하지 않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 이렇게 성취평가제로 나온 경우에도 당연히 아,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겠다고 하는 것인, 것이니까 학생부 기록을. 그렇기 때문에 점수로 산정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이제 같은 A를 받아도 상태가 어떤 상태냐는 뭐 당연히 확인이 되겠죠. 물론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서류를 보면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 학생의 점수를 보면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진로 선택 과목과, 어, 진로를, 아, 선, 아, 진로 선택 과목에 대해서 반영하는 대학과 미반영 대학을 정확히 알고, 아, 가야 한다. 그러니까, 아, 대학을 준비해야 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학생부 교과로만 준비한다면 당연히, 아, 어, 진로 선택 과목은 뭐 빼놓고 공부해도 상관은 없는 거죠. 하지만 어, 일반적으로 이제 지방권의 대학들은 좀 전에도 제가 반영과 미반영 대학, 미반영 대학들의 차이를 보면 반영하는 대학들은 아무래도 좀, 어, 그죠? <laughs> 조금, 어, 괜찮은 <laughs> 대학의 느낌이 좀 나죠. 어, 물론 이제 꼭 그런 걸로 분류할 수는 없습니다만, 아까도 보면 미반영, 아, 미반영 대학에 보면 가톨릭대, 광운대, 국민대, 단국대 같은 경우도 있고 서울시립대, 한국외대 같은 것도 있으니까 아무래도 뭐 좀, 뭐 좀 그렇긴 <laughs> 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보면 이제 지방권에 내려가면 아무래도 이제 미반영 대학들이 좀 더 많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이, 네, 그 학생부 교과로 갈 때는요. 하지만 우리가 결국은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은 아무래도 조금 에, 에, 자신의 등급보다 좀 높게 가겠다라고 하는 아, 기본적인 학생의 목표, 그러니까 뭐 인간의 심리겠죠. 낮게 가려는 학생은 어, 어, 어디에도 없을 테니까요. 하지만 뭐 있을 수도 있겠다. 하지만 어느 경우든 더 높게 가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이나 아, 이것을 또 준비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다만 아, 결국은 이게 이런 것 같습니다. 결국은 제가 평소에 최선을 다해달라, 어, 공부할 때도 최선을 다해달라, 아, 성적 올리는 것을 멈추지 말아달라라고 하는 의미는 정말로 다양한 의미에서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신 점수 일 점을 더 얻기 위한 노력도 하게 되는 것이고 실제로도 오릅니다. 그렇게 준비를 하면. 또 그렇게 해서 준비해서 안 오른 학생을 거의 본 적이 없어요. <laughs> 무조건 오릅니다. 또 하나는 어, 결국 그렇게 준비하는 노력들이 어, 교사나 나의 마음 자세부터 틀려질 것이고 어, 쳐다보는 교사나 쳐다보는 이제 학부모들의 마음 역시 어, 평안함을 <laughs> 주죠. 아, 저 아이는 발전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당연히 이제 기록도 더 좋아지게 마련입니다. 아, 이런 생각에 가지시고 오늘은 제가 진로 선택 과목과 아, 물론 이, 이, 이런 내용들은 제가 아, 일, 이, 삼 등급을 위한 대입 필수 노하우에 자세히 <laughs> 적어놔 있고요. 또 중위권을 위한 대입 역전 노하우에도 당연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활용하시고 오늘은 제가 진로 선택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의 반영대학, 미반영대학, 또 그것이 미치는 범위, 영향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